자, 오늘도 일곱 시 정도에 나왔어요. 오늘 아, 아침에 화장실 갔다 오느라 좀 늦게 나왔습니다. 한 십 분 정도 늦게 나왔어요. 애들은 여전히 잘 쉬고 있고요. 어, 그거는 어제 들어온 놈이에요. 안녕. 어, 어제 들어온 놈인데 똥 색깔이 지금 노랗게 보이는데 사실은 회백색에 가까워요. 그래서 얘는 조금 소화제를 놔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제 들어왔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어제 들어와서 되게 사이즈도 좋고 건강한 친구였어요. 근데 모유에서 이제 분유로 바뀌다 보니까 얘가 저런 지방질이 많은, 이게 어미소에서 지방질이 많은 이제 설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잡아줄 거고요. 그리고 어제 가스가 차서 이제 치료를 했던 거기에 친구는 이쪽에 아직 잘 있습니다. 잘 앉아 있고 밥 잘 먹고 물도 잘 먹었네요. 밥은 제가 빼놨어요. 어, 밥은 이쪽에 빼놨습니다. 혹시 몰라서 빼놨고 가스가 더 찰까봐. 사료를 많이 먹기 시작하면서 얘가 지금 하루에 사료를 삼 킬로그램 정도를 먹어요. 지금 십이월 이십이일에 들어, 태어난 송아지인데 한 두 달 정도가 됐죠. 그랬더니 사료를 하루에 삼 킬로그램씩 먹습니다. 이놈이 지금 사료를 너무 많이 먹어요. <laughs> 그래서 이상 발효가 일어나서 가스가 차는 것 같아서 얘는 건초를 급이를 하면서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똥 싸네요. 아니, 아침부터 똥 보여드리기 좀 그런데 이 똥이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맨날 똥만 보여드리네요. 오셨어, 아버지? 이렇게 해서 아침 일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